이렇게 삼루수가 삼루수를 공 땅볼을 잡고 노바운드 잡았으면 삼 루 베이스 밟으면 자동 아웃이지. 여러분들 알죠? 삼루수가 노바운드를 잡았더라면 삼 루 주자보다 빠르게 베이스를 밟았더라면은 자동 아웃. 그러면은 더블 플레이가 깔끔하게 이루어지는 거죠. 근데 원바운드로 잡았잖아요. 원바운드로 잡았기 때문에 삼루수가 삼 루 베이스를 밟았다는 거는 이 루 주자, 이 루 주자가 자동 아웃. 그러면 일 루 주자는 이 루 갈 수 있고 타자 주자는 일 루로 갈 수 있어요. 그러면 밀리는 게 없기 때문에 추신수 선수는 삼 루 주자였던 추신수 선수는 무조건 태그로, 태그 플레이로 아웃을 시켜야 돼요. 삼 루 밟았으면 일 루 던지는 게 더 빨랐을 수도 있지. 그리나 삼 루 밟고 홈 던졌으면은 삼 루 주자를 태그아웃 시켜야 돼. 태그아웃. 삼 루 저렇게 빠른 타구로 잡았으면 일 루 던지는 게 낫지. <laughs> 아, 나 겁나 똑똑해. 한유섬이 이미 포수아웃 상황이었다고? 야, 한유섬 선수는 그냥 아웃 상황이었네. 그냥 없는 사람이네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
한유섬 선수는 이미 아웃이라 서드 실수 아닌가요?
어, 맞아 맞아. 한유섬 선수는 삼 루 아까 베이스 밟으면서 끝난 아웃, 아웃된 사람이야. 아, 그래서 bonehead play라고 얘기 나왔구나. 아,
킹동가똥님.
수비 방해는 아니지. 수비 방해라는 거는 여기 그라운드가 있잖아요. 여기에 이제 요 파울 라인이고 이게 요 안쪽에서 수비를 진짜 뭐 몸으로 이제 부딪히거나 접촉이 있어야 돼. 접촉이. 그렇게 해서 방해가 있어야지만 수비 방해로 인정을 받거든요. 근데 한유섬 선수는 아까 전에 삼 루 베이스 밟으면서 자동 아웃이에요. 박승환 선수입니까? 김성한 선수입니까? 일 루 주자. 일 루 주자가 이 루를 밟고 삼 루를 갔던 한유섬 선수 자리에 있었다면은 태그를 해야지. 근데 이미 죽은 한유섬 선수를 따라가는 거는 이거는 한유섬 선수가 연기를 잘한 걸 수도 있고,
추신수 선수도 영리한데 한유섬 선수가 더 영리한 플레이 아닌가요? 본의 아니게 크크크크.
어, 맞지. 본의 아니게 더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. 어, 진짜 맞지. 지금 아까 제일 처음에 설명했던 게 그거잖아요. 삼 루 수비가 원바운드를 잡으면서 베이스를 밟아, 잡은 공을 잡으면서 베이스를 잘 밟았기 때문에 한유섬 선수는 아웃됐어요. 아웃! 그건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여기서 제일 빠르게 병살을 끝내려고 했더라면 삼 루 베이스를 밟고 일 루로 던지는 게 제일 깔끔했고 제일 빨랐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삼 루 베이스를 밟고 나고 보니까 추신수 선수가 바로 앞에 있는 거 주자가 있으니까 태그에서 아웃시키면 되니까 태그하라고 들고 가가지고 어, 던져준 거지. 그랬는데 유강남 선수가 빨리 몰고 가서 죽이든지 아니면 런다운을 빨리 해가지고 죽여야 되는, 추신수 선수를 죽여야 되는데 그렇게 못 죽이고 그거를 또 어, 이거는 본헤드 플레이가 맞기는 맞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한유섬 선수가 연기를 너무 잘해줬잖아. 자기는 죽었는데 죽었는지 모르고 막 뛰댕기고 하니까 추신수 선수를 무조건 잡았어야지. 이거는 이야, 논란 있겠는데요. 한유섬 선수가 연기를 잘했다, 뭐 야 이거 그 연기를 넘어서 이거는 수비 방해다 이런 얘기도 나올 끼고 논란 있겠는데 이거. 야 이거는 진짜 어 근데 마지막에 또 추신수 선수는 걸어서 들어간다. 아니 근데 또 이거 또 잘못됐는 게 뭐냐면은 삼루한테 공을 주고 나서 유강남 선수가 또 삼루수한테 공을 던져주거든. 그 삼루수가 잡아가지고 또 홈을 던지려고 그러는데 유강남 선수가 뭐라고 콜을 하면서 던지지 말라고 콜을 하면서 못 던지게 했거든. 그래서 추신수 선수는 그걸 보면서 일 들어가가지고 자연스럽게 그냥 홈베이스를 밟아버렸어. 야, 다 멍 때려 부는데. 아니 갑자기 불 꺼진, 야구장 불 꺼진 게 지하나 이거는 갑자기 불 꺼진 게 아니고 이겼다고 세리머니 하는 불 있지. 그냥 경기 끝. 끝났다고 에스케이 그 뒤에서 킨 거야. 끈 거야. 야 이건 본헤드 플레이 맞다 이거. 유강남 선수가 심판한테 어필할 때 얘기하네. 이루주자 태그 했니 말았니 이래 얘기하는데 이루주자는 포수아웃 되면서 베이스 밟으면서 벌써 아웃되고 끝났는데 뭐. 야, 니 미쳤나? 이거는 후드로 패야지. 이거는 후드로 패야지. 어, 이미 죽은 주자예요. 이미 죽은 주자. 없는 주자지. 없는 주자를 따라간 거예요. 그거는 잘못됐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속은 거지. 속은 거고 정확하게 뭐 모르는 거죠. 형들, 나는 여기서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채팅 한번 쳐보세요. 설명 다 해드릴게요.
포스아웃되어 주자가 인플레이 상황에 삼 루 베이스를 밟고 있어도 되나요? 아웃된 이 루 주자가 런다운의 베이스를 둘 다 밟고 있어도 되나요?
아, 잘못됐는 게 형님 봐봐요. 여기 여기가 삼 루, 이 루, 일 루인데 추신수 선수고 한유섬 선수고 박성한 선수가 김성한 선수가 뭐 여기 일 루 주자예요. 타자는 이재원 선수고. 근데 삼 루 수비가 이재원 선수가 치고 갔어요, 일 루로. 그러면 여기 이재원 선수가 여기 있죠. 삼 루수가 공을 잡으면서 베이스를 밟아버렸어요. 그러면 한유섬 선수는 아웃. 없어요. 없는 상황. 그러면은 박성한 선수입니까? 김성한 선수입니까? 원래 제일 기본 같으면은 삼 루수가 삼 루 베이스를 그렇게 빠르게 밟았으면 일 루를 천천히 해서라도 천천히 딱 던지면은 포수아웃 포수아웃이기 때문에 제일 쉽게 빠르게 끝낼 수 있지. 제일 쉽게 어 노빠꾸가 얘기한 게 맞아. 근데 제일 첫 번째 그렇게 했으면 끝났는데 삼 루수가 공을 잡으면서 베이스를 밟는 순간 한유섬 선수는 아웃이 됐고 이 루 이 베이스는 이 박성한 선수 맞죠? 박성한 선수 베이스예요. 박성한 선수 베이스고 진루권도 박성한 선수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일 루는 이재원 선수. 공보다 빨리 도착하면은 이제 이 베이스는 이재원 선수께 되는 거예요. 근데 추신수 선수는 이 이 루에서 오던 한유섬 선수가 아웃이 됐기 때문에 삼 루 베이스를 비켜줄 의무가 없는 거예요. 다시 삼 루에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지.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는 태그아웃. 비켜줘야 될 때, 무조건적으로 비켜줘야 될 때, 한유섬 선수가 만약에 살아있다면은 무조건적으로 비켜줘야 되기 때문에 포수 아웃이 가능한데 한유섬 선수가 아웃이 됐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삼 루 베이스를 비켜줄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삼 루수가 베이스 터치를 하고 어, 추신수 선수를 태그하겠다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해요? 유강남 선수가 이걸 잡아서 태그를 안 하고 한유섬 선수를 따라갑니다. 맞죠? 한유섬 선수는 없는 사람인데 근데 왔다 갔다 한 거죠. 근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한유섬 선수가 살았다 죽었다 이 얘기를 못하는 게 삼루수가 베이스를 밟았는지 안 밟았는지 이거를 체크를 못한 게 유강남 선수의 첫 번째 실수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게 유강남 선수의 첫 번째 실수인 거예요. 삼루수가 베이스를 밟았다는 거를 알았더라면 포수아웃을 했겠죠. 몰랐더라면 태그를 했겠죠. 근데 유강남 선수 어떻게 했습니까? 잡아가지고 태그 하겠다고 따라갔어요. 태그해야 하겠다고 따라갔는데 태그하려고 따라갔으면은 한유섬 선수가 죽었다는 걸 알고 있어야죠. 이루 주자가 오는 걸, 이, 이, 이 주자가 포수아웃 돼가지고 죽었다는 걸 알고 있어야지. 집중력 부족인 거지. 그거는 인정을 못 하겠습니까? 어, 맞잖아. 자기가 태그 하겠다고 따라갔잖아요. 왜 태그를, 왜 추신수를 왜, 왜 태그를 하려 그래? 포수아웃이 아니기 때문에 태그아웃을 하려고 따라가는데 한유섬 선수를 다시 백에서 잡으러 간다? 이거는 실수죠. 실수죠. 삼 루 베이스를 밟는 순간 한유섬 선수는 없어지는 선수라고 얘기했잖아요. 자동 아웃. 근데 유강남 선수가 태그하는 거 알고 자기도 태그하러 따라가면서 늦었다고 해가지고 한유섬 선수를 따라가는 거는 맞죠? 이거는 누가 봐도 유강남 선수가 실수한 거예요. 근데 그래놓고 또 삼 루에 던져가지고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었어요. 삼 루수가 잡아서 홈을 던지려고 하는데 유강남 선수가 야야 뭐 뭐 뭐 이렇게 뭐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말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추신수 선수는 여유있게 뛰어들어오면서 탁 세이프 끝. 잘못된 거죠. 유강남 선수가 착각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, 오늘. 사과해, 사과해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잼잼잼잼 꿀잼 안지만 잼잼잼잼 핵잼 안지만.